시냇가푸른나무 성도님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플러스 고등학교 1학년 신예성이라고 합니다. 일단 시작하기에 앞서 제가 너무 긴장을 해서 말이 버벅거리거나 떨릴 수 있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laughs> 우선 저의 과거 신앙생활과 현재 신앙생활에 대한 변화에 대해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아시는 분은 아실 수도 있는데 저는 어렸을 때부터 교회에서 이름을 떨쳤던 악명 높은 말썽꾸러기로 유명했는데요. <laughs> 지금 뒤에 이제 사진이 보일 텐데요. 자무실 옆에 있는 유리벽 자무실 옆에 있는 지도 알고 계시나요? 예전에는 유리벽이었는데 하지만 지금은 지도로 바뀌어 있습니다. 혹시 다들 이유를 알고 계시나요? 사실 제가 범인입니다. <laughs> 제가 어렸을 때 비전을 해서 스케이트보드를 타며 놀다가 쿵 하고 부딪혀 깨트려 버렸는데요. 참 가슴 아프죠. <laughs> 또 가끔은 부모님께서 주신 헌금을 띄어먹어 간식을 사 먹기도 하고 좀 되게 악명 높고 이제 교회에서 말썽꾸러기로 유명했던 저는 이제 중학생이 되고 플러스 첫 여름 수련회를 가게 됩니다. 저는 처음에 여름 수련회의 목적에 대해 알지 못했어요. 그냥 놀러가서 뛰고 먹고 놀고 밤 늦게까지 노는 시간인 줄만 알았는데 이제 중학교 2학년 때까지 그렇게 지나게 되었어요. 중학교 3학년이 되고 다시 여름 수련회를 가게 되고 저녁 집회를 하며 기도를 드리는데 갑자기 머릿속으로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내가 알지 못하고 크고 미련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되게 유명한 말씀이죠. 어디선가 본 적 있지만 한 번도 읽어본 적도 없고 기억도 없었는데 이 말씀이 제 머릿속을 강타하며 저절로 통성기도가 나오며 기도드리게 되었습니다. 뭔가 가슴이 벅차면서도 기쁘고 슬펐습니다. 이때부터 저는 항상 통성기도를 하며 기도를 드리고 있는데요. 기쁜 마음으로 찬양드리고 조금 성숙해진 청소년으로 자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는 고등학교 1학년 앞으로 진로와 비전을 고민할 시기가 왔습니다. 사람들은 보통 진로와 비전을 생각하면 꿈이나 아니면 직업과 연관되어 말씀하시는 분들이 대부분인데요. 하지만 제 진로는 가까운 미래인 대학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만 일반 대학이 아닌 일본 대학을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일본의 문화와 음식 등 같이 여러 일본에 대한 것들을 무척 좋아했었는데요.
사진. 네. 여기 보이는 이 그래프는 일본의 기독교 통계 자료입니다. 점점 오르고 있는데요. 하지만 2011년 정점을 찍고 나서 2018년 기준 192만 명, 많아 보이시나요? 하지만 일본의 인구수가 약 1억 2천만 명인 걸 감안하면 1%도 안 되는 수치입니다. 하지만 이마저도 제대로 된 기독교가 아닌 변형된 기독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혹시 꽃들도라는 찬양 아시나요? 저는 이 찬양을 무척 좋아하는데요. 이 찬양은 사실 일본에서 만들어진 찬양입니다. 이처럼 좋은 찬양도 있고 기독교 숫자도 많았던 일본이 상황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본에서 대학을 다니며 전도도 하며 하나님을 널리 알리며 사람들에게 하나님을 널리 알릴 수 있도록 그들을 회개하게 하고 하나님께 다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고 있습니다. 부족하지만 때로 원수이기도 하고 화가 날 때도 있지만 가끔은 가깝기도 하고 먼 나라에 있는 하나님을 모르는 일본을 위해 성도님들께서 기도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플러스 신예성이었습니다.
네. 여러분 예승이의 간증을 잘 들으셨죠? 그리고 예승이의 비전도 잘 들으셨죠? 예, 저도 깜짝 놀랐어요. 왜냐하면 두 가지를 놀랐는데 하나는 예승이가 굉장히 그랬거든요. 저 집 누구 아들이지? 대단하다. 그러는데 우리 예승이가 어느 날 주님 안에서 영적으로 성숙해가고 그리고 성숙을 넘어서 비전의 사람이 되어가는 부분에서 보면서 저는 성령님의 신기함을 볼 수 있었어요. 근데 오늘 드디어 알았어요. 한 번도 내가 그걸 못 물어봤거든요. 어떻게 그렇게 변했냐? 그리고 그걸 한 번도 못 물어봤어요. 혹시라도 아들에게 결례가 될까 싶어서. 근데 정말 성령님이 우리 예성이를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그 과정에서 놀라운 일이 일어났다는 사실을 오늘 듣게 됐어요. 이것이 첫 번째 놀란 거예요. 하나님 성령님은 우리를 새 사람으로 바꿔요. 우리 친구들 성령 안에서 우리 친구들 모두도 회개를 통한 주님과의 만남을 통한 새로운 삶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래요. 예. 자, 두 번째는 놀라운 것은 열방을 가슴에 품는데 보통 뭐 동남아 정도, 아프리카 정도, 뭐 다시 역선교, 유럽 정도. 근데 우리 아들 예성이가 정말 우리가 그토록 친밀감이 가까이 있지만 없는, 가깝고도 먼 일본, 거기에 신사, 곳곳마다 신사가 세워져 있고 절, 이게 있는 건 신사고 이게 없는 거는 절이에요. 전체가 다. 그리고 570만의 잡신이 있는 그 나라, 1% 안 되는 기독교 나라에 우리 아들 예성이가 복음을 들고 거기서 공부하고 그 문화 속으로 들어가서 그 나라를 주님께 인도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대단한 꿈이에요. 이 엄청난 하나님은 우리 예성이가 이 꿈을 가진 것만 해도 나는 하나님이 우리 예성이의 인생에 벌써 드라이브를 걸었다고 생각해. 역사가 일어나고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예성이의 삶의 간증을 그리고 비전을 함께 들었으니까 이제는 아들 예성이가 정말 열방 속에 가장 우리가 힘들고 어려운 나라 열도의 일본으로 가서 그 일본을 주님 앞으로 돌아서는데 하나님의 선교적 사명을 다하는 여러분 학생이 되고 그리고 여러분 선교사적 사명을 다하는 그런 하나님의 일꾼이 되도록 우리가 기도해 주셔야 돼요. 여러분 기도는 다음에도 할 수 있지만 지금 나와 함께 기도할 수 있겠어요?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랑하는 주의 아들 예성이 이렇게 어릴 때부터 교회에서 자라 찬양을, 기도를 예배의 자리에서 자랐던 이 아들이 하나님 주님을 만나 주님 안에서 변화된 삶을 이어가고 무엇보다도 예성의 마음속에 하나님 가깝고도 먼 이웃 나라, 복음이 꼭 필요한 나라, 그 문화 속에 기독교 문화가 이루어져야 될 나라, 그 열도를 가슴에 품고 기도하는 줄 오늘 알았습니다. 하나님, 이 아들의 꿈이 한 사람의 꿈이 아니라 하나님의 비전이 되게 하시고 이 아들을 통해 그토록 열릴 듯 닫혀있는 일본이 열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날마다 믿는 자의 수가 더해지고 열방이 주께 돌아오는 가운데 열도가 주께로 돌아오는 그 놀라운 환상을 이 아들을 통해 볼 수 있도록 우리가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이 아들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지성, 덕성, 야성, 영성을 가진 하나님의 사람이 되게 하시되 일본의 대학에서 공부할 수 있는 지성의 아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리고 어려울수록 섬김을 잃지 아니하는 덕성의 아들, 그리고 어떤 어려움 가운데도 주저않고 포기하지 않는 야성의 아들, 그리고 시냇가의 버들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을, 주의 말씀을 끝없이 하나님 앞에 충만히 채워가는, 그리고 영성의 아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온 성도들과 더불어 하나님 앞에 발표한 이 꿈이, 하나님 앞에 드려진 이 기도의 제목들이 주님의 보좌를 움직이게 하시고 이 아들의 미래 속에 이루어지는 하나님께 놀란 영광을 함께 보는 꿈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생 일생을 주께 맡겨 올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여러분 인사 한번 합시다. 차렷 인사. 네, 감사합니다. 사랑해. 너는 너 꿈이 이루어질 때 목사님 기도할게.
성의.